이거는 진짜 자신 있게만 얘기하면 돼요. 내가 진짜 이거 안 나오면 내 손모가지일 겁니다. <laughs> 정말로 나와요. 오픽도 마찬가지예요. 우린 채점자를 속여야 돼요. 채점자를 속이기 위해 가지고 여기 한 장이 되는 내 괜찮은 문장은 여러분들은 외울 거예요. 하지만 여러분들의 실력이 얼만큼 낮거나 얼만큼 높거나 그거와 상관없이 에이비씨 읽을 줄 알고 파닉스 될 수 있으면 난 아이에이치까지는 백 퍼센트 난 보장해 줄 수 있어요. 어떤 애들이 나오는지 여기에는 목숨을 걸 수가 없어요. 그치만 무조건 나오는 묘사라는 유형에는 목숨을 걸어야 된다 이거예요. 제가 여러분들한테 암기하라고 주는 거 개방공간 열 줄이에요. 독립공간 열 줄이고 일반 주제 열 줄이에요. 그 열 줄, 열 줄, 열 줄 이 서른 개만 해가지고 우리는 묘사는 퉁친다 이거예요. 깔끔하죠? 오픽 가산점 포인트 중에 가장 중요한 첫 번째, 마무리 문장. 제대로 된 깔끔함이 있어야 돼요. 오케이. 오픽에서는요, 정답이 없어요. 이렇게 얘기하나 저렇게 얘기하나 당신의 감정을 실어서 얘기하면 그게 정답이라는 건데, 제가 읽을 때 제 표현들, 제 막 이런 facial expressions and my body language and gesture 이런 거를 따라 하셔야 된다고요. It's fairly peaceful and quiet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랑 같이 제 진쌤과 이 한 장이라는 거, 한 장이라는 그 분량, 솔직히 한 장도 안 되잖아요. 이 분량을 토대로 해가지고서는 얼마만큼 공략을 제대로 똑똑하게 할 수 있는지 없는지는 이십 강이면 충분합니다. 아이에이치는요.